자, 두 함수가 y equal 4분의 1과 만난다 그랬는데 만나는 교점 x좌표들의 합을 물어봤네. PQRS를 할 때 좀 크게 그려보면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런데 사인 그래프랑 코사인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에 x좌표가 얼마인지는 알 수 있어요. 사인과 코사인이 같아지는 건 몇 도냐 하면 45도죠. 45도. 사인 45도도 2분의 루트 2, 코사인 45도도 2분의 루트 2, 45도는 4분의 파이, 같아지는 사인과 코사인이 만나는 교점 x좌표가 하나 4분의 파이입니다. 이게 4분의 파이라고, 4분의 파이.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맞지? 4분의 파이인데, 또 만나는 점 여기도 있지. 요것도 찾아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요 놈은 얼마지? 요 놈은 이렇잖아. 잘 봐봐. 요게 지금 4분의 파이란 말은 사인 그래프 입장에서 바라보면 요 점이 지금 얼마냐 하면 2파이고 요게 파이거든. 요게 파이라. 사인만 바라봐봐. 맞죠? 2파이고 반틈 파이. 0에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4분의 파이거든. 그럼 요에서 여기까지 간격은 4분의 파이니까 요게 4분의 5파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4분의 5파이. 자, 그래서 PQ는 4분의 파이 됐으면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P 플러스 Q, P 플러스 Q를 나누기 2 하면 가운데 있는 게 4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그래서 P 플러스 Q의 값은 양변에다가 2를 곱하니까 2분의 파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R하고 S 또한 마찬가지로 4분의 5파이의 대칭이니까 R하고 S하고 두 개 되어 있는 거를 나누기 2 하게 되면 그 놈은 요 자리지. 4분의 5파이. 요렇게. 그래서 R 더하기 S는 양변에 2를 곱하니까 2분의 5파이가 되는구나. 이렇게. 물어봤는 건 PQRS 다 더하니까 요거 다 더하면 2분의 5파이랑 2분의 파이 더하면 2분의 6파이가 되고 그 놈은 3파이가 되겠네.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